음, 안녕하세요, 재원입니다. 오늘은 클래시 로이얼을 할 거예요.
저 기어간다.
자,
미친 새끼 궁 또 쓰고 있네.
여보, 이여보, 감전!
잘 안 보일 거야. 웬만하면 뒤로 돌아가서 쏴.
오, 인페르노.
자기장 가깝냐?
아, 내 이름은 다 없네. 자, 이것도 여기 아까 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구매 다 했죠? 자, 이제 이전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레나 몇일까요?
아, 던지마, 임마! 임마!
인페르노 더 설치해주고 이럴 줄 알았다.
던졌어!
나 이제 이제 큰일 났어.
숙여. 아니다. 자기장, 자기장이랑 같이 들어가라.
비냐로. 음, 큰일 났다. 대체 분노 마법 있어. 자, 마법사. 자, 스톤 에지.
자기장 개 아픔. 자기장 보자 먼저 가야 돼. 들어갔다. 딱 여기 나무에 걸, 걸칠 듯. 숙여.
자, 어디 보자.
어? 으아! 스카헤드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이거 못 먹을 줄 알고. 크, 많이도 깎인다. 우리도 밀어갈까? 자, 어디 보자, 잠깐만. 어디? 자, 한 명도 못 믿네.
깼다. 고블린 세, 여섯 마리로. 자, 드디어 깼고요. 자, 스톤 에이지로 갑니다. 스톤 에이지. 자, fireball 올립니다. 딴. 자, 놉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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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놉니다. 열로 오세요, 열로.
조용히 좀 해. 아, 너 저번 가야지.
싫어.
그럼 안 가.
열로 오세요, 열로 오세요, 요요요요.
사막?
일로 와라. 자, 여긴 일로 와. 나나나난가. 스톤 에이지를 일단 해줘야 되겠어. 어, 네, 이럴 수가 안 돼. 이거 붙이면 큰일 나. 어, 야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하... 그럼 팀을 조금만 바꿔서 해볼까요? 제가 원래 쓰는 덱이 있는데
어디 가볼래, 대웅아?
쓰는 덱이 있어.
싼마트 많이 갈 것 같은데. 여기 갈래? 아, 오케이. 그럼 싼마트 기.
이거랑요. 그리고, 그리고 제가 쓰는 덱이 있어요.
어디 방향으로 가려나? 음, 별로.
자, 페카가, 저 페카 쓰고요. 저 페카 쓰고 발키리가 있어야죠. 무조건 발키리죠. 군대는 없어도 돼요, 그냥. 아, 군대는 많이 알아놔가지고. 저 옛날 쓰던 덱이었습니다. 아, 고블린, 고블린 통을 안 넣네. 저 옛날 쓰던 덱. 한 번씩 다 돌아가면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. 약간 호그마운틴 맵, 맵이 나오네요. 그러면 먼저 마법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
내 아래 한 명 있는데.
제 마법사네. 내가 이럴 줄 알고.
아, 샷건 두 개 들었어.
자, 좀 이럴 줄 알고. 자, 이럴 줄 알고 발키리 넣어놓고.
안 걸려. 어.
엘릭스 없어, 엘릭스 없어. 나 엘릭스 없어. 우리는 상대방은 아, 조금만 봐줘라 얘들아. 나 지금 엘릭스 한 개도 없단 말이야. 왜냐, 맞다. 마법사가 있었죠 우리.
어, 큰일 났는데?
아, 뭐야. 헤드, 헤드 실화냐?
자, 백화는 얘로 막아주고.
니 왜 위에 올라갔냐고. 여기 구름빵, 구름빵 조림. 음, 내, 니, 아- 내, 니 아래 있는 집. 담장.
얘 딱 봐도 이겼다.
윈체임?
야, 맞다, 마법사. 미안하다, 마기사. 도네지. 야, 마법사 나도 간다. 자, 저기 위험해, 저기. 자, 마법사 끝내주자. 끝났다. 자, 이거 우리 다 끝나도록 하겠는 게 아니라. 자,
어? 두 명이네.
그리고 전 이 두 판만 하고 끝낼 겁니다. 어떻습니다, 천원. 예. 커피치. 저는 이 아레나 오다. 비행기 말고. 자, 로켓 넣을 줄 알고. 자, 어디 봐주십시오. 오케이, 잘 넣었다. 딱 그렇지! 인정되셨나요? 인정? 인정되셨죠? 인정되셨습니까? 아, 이거 이럴 줄 알았네. 자, 이것도 깼어, 애들이.
대영아, 밀배, 밀배 쪽이면 밀배 갈래?
제발. 자, 군대를 먼저 없애야 될 거야.
아, 대영! 뭐라고? 아, 나 오늘 배치 다 봤거든? 부삼 나옴. 수중이 부삼에서 부사 나왔는데. 야, 밀배 가자.
음...
일배. 여기 사람 많이 갈 것 같다고.
이럴 줄 알잖아. 자, 기사 대 기사 붙으자.
아니, 왜 가?
아니, 왜 군대가 나와, 여기서. 어, 반칙. 이건 절대로 반칙인데? 자, 자, 그리고 빙.
여기 사람 없다고.
이거 막아라. 아, 큰일 났다.
아,
엘릭서도 별로 없는데. 오, 잘했어. 이쪽으로 딱 끌어주면 끝.
음, 스킬, 스킬.
자, 잘 도와주는 이건 말이 안 된다, 이거.
지가 먹이가 되게 생겼는데 뭔 먹잇감이야. 아야, 그러지 마.
자, 마지막 쓰는 덱이에요. 자, 삼, 세 판만 이기면 바로 끝나는데, 이 판이 없을 것 같아요. 이쪽 라바. 오, 야, 쟤도 마법사 있네. 근데 나 지금 여기. 자, 일렉트로. 음. 자, 기회가 왔어. 쌍프리스 갑니다. 이럴 줄 알고, 나는, 이럴 줄 알았네. 존나 선택. 끝났어, 끝났어! 그렇지! 자, 바바리안도 있었지?
저기 어딜 뛰어가니?
아, 저는 이때까지 나올 때까지 그걸 기다립니다. 한 대, 한 대만 때려. 역시 비행선 넣을 줄 알았어. 자, 저 백화.
자, 큰일 났죠, 너희들? 자, 페카가 얼마나 센데.
아, 근데 진짜 개불안해. 사람이 개 많아가지고, 씨.
다다다다. 경기 끝나다. 이제 못해다. 자, 페카가 얼마나 좋은 줄 아세요? 자, 이천 원 받도록 하고, 크라운 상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신규 카드가 떴었으면 좋겠는데 안 뜨네요. 오늘 이쯤 돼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